오늘 배울 게 이제 중점 연결 정리. 두 가지가 있는데 삼각형하고 정리를, 자, 이런 게 있어. 자, 삼각형을 똑같이 한번 선생님 그려볼게요. 자, 삼각형을 그릴 거고 에이비씨 삼각형인데 말 그대로 선생님이 여기 중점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중점을 또로로로록 이렇게 연결해 볼게.
무슨 중점이에요?
여기 삼각형의 요 옆에 중점, 아, 두 변의 중점.
아, 두 변의 중점.
그럼 중점이란 얘기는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다는 얘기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다는 얘기야.
음,
맞죠? 어. 자, 그러면 여기도 일 대 일이겠지, 그지? 일 대 이, 이겠지, 그러면, 그지? 그리고 여기도 일 대 이 맞니?
음,
아, 중점이니까.
평행한 건요.
아직은 평행한 건 모르지만 평행한 건 맞아. 근데 아직은 원래는 모르지. 원래는.
어,
이해가? 어? 느낌상은 평행한 건 맞고 결론은 평행한 건 맞아.
네, 네,
근데 우리가 증명이란 부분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게 각이 같니 안 같니? 조그만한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이.
어때요?
그치. 여기도 일 대 이죠?
네, 음,
여기도 일 대 이지? 그러면은 무슨 닮음? 에스에이에스 닮음. 정확하게 해야 되겠지. 그죠?
네,
그럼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라는 얘기는 어? 닮음이네? 아, 그럼 각도 똑같네? 닮음이니 어차피 닮음이면 각도 똑같다는 건 알잖아. 반대로.
네,
어, 그러면은 평행한 거 증명 끝.
네,
그래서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에서 선생님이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떻게 됐냐면은 중요한 거예요. 자, 에이에스에이 닮음으로 갔죠.
네,
그리고 두 번째가 평행 만들었지, 우리가 평행.
네,
닮음이니까 가깝다 그랬잖아. 그죠? 평행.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랑 평행이잖아. 그죠?
네,
그럼 적당히 우리가 이 부분을 이쪽에다 연결시키면 평행사변형도 되겠니?
음, 네,
당연히 되겠죠. 음, 평행사변형도 된다. 근데 이제 내가 그걸 얘기한, 우리가 지금 평행사변형, 사각형, 삼각형은 다 했으니까 우린 그걸 보려는 게 아니라 이 부분과 이 부분의 관계를 볼 거야.
네,
그래서 닮음까지 했죠. 자, 일 대 이는 맞지? 일 대 이. 이해 가요?
음,
어, 닮음이라는 것까지 우리가 증명을 했으니까.
네, 네,
그러면은 이 부분이 이제 선생님이 A라고 하면 이 부분은 두 배다. 이렇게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증명까지 다 한 거예요, 지금.
네,
자, 결론 얘기할게. 삼각형을 중점을 연결하면은 조만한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이 닮음이고, 닮음이므로 각이 똑같다. 맞지?
네.
그러니까 평행하다는 것도 알, 알 수 있고, 그러니까 닮음에서 일 대 이는 여기서 일 대 이.
네.
그래서 이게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가 백사십육 쪽에 선생님이 쭉 한번 다 증명을 한 거야, 지금. 뭔가 이렇게 읽어보면은, 맞죠? 음. 그래서 문제는 이런 거가 나와. 중점 연결 정리에선 잘 기본적인 게 그냥 삼각형을 이렇게 주어지고, 뭐 구해도 돼. 우리가 닮음 잘하잖아, 지호가. 그럼 중점을 연결했을 때 여기가 육 센티미터야. 여기 중점 연결한 거야. 그랬을 때 여기는 몇이니? 이런 문제가 그냥 나오는 거야, 그냥 쉽게. 그러면은 우리가 정리라는 것은 뭐냐면, 정리를 한번, 우리 필기 같은 거, 노트 같은 거 정리 이런 말 하잖아. 내가 정리만 한번 해보면은 굳이 일 대 이는 일 대 이 이런 거 하지 말고 정리가 돼 있으니까 그냥 얘랑 얘랑 두 배 관계에 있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면 된다는 얘기죠. 맞지? 그리고 선생님이 예전에 사, 사각형에서 잠깐만 선생님이 안 까먹었나 한번 볼게. 자, 저번에 다 증명했는데 빠르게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자, 사각형에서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했어요. 중점을 연결했을 때 내가 잠깐 얘기했는데 대각선 한번 그어볼게.
네.
자, 대각선 걷지? 맞지? 그러면 여기도 중점이니까 이거의 반 맞니?
오의 반이요?
이거 이거 대각선의 반 맞아요?
네, 네.
어, 그럼 여기도 중점이니까 이 이거의 반 맞아?
네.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 안 같아?
음, 같아요.
자, 보조선 여기서 또 대각선 그을게요. 그럼 여기도 중점이니까 봐봐. 이 길이랑 반, 요 대각선의 반 맞니?
어, 네.
그리고 이 대각선의 이 부분이 반 맞아요?
네.
이해 가요?
네.
그럼 이 부분하고 이 부분도 길이 같니? 맞죠?
아, 이렇게 하는.
음. 그래서 선생님이 지난번에 사각형에서 선생님이 잠깐 여기다가 한 일 주 전에 <clears throat> 사각형만 저 중점을 연결해주면 선생님이 평행사변형이라는 것을 선생님이 잠깐 중점 연결 정리를 우리 지호한테 해준 적이 있어요.
네.
자, 선생님이 그 개념 원리 백사십칠 쪽에 그 위에 보면, 어? 내가 지난 시간에 막 이렇게 했었어. 평평, 정정, 마직, 직마 기억나니?
네.
근데 이 사각형이 제일 증명하기 힘든 게 우리가 여태까지 그 전에 우리가 배웠던 평행사변형이랑 뭐 이등변삼각형, 알에이치에이 합동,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으로 증명이 안 되고 중점 연결 정리 때 선생님이 증명된다고 얘기를 했던 거 기억나? 음.
기억은 네.
어, 기억은 안 나? 어. 그래서 사각형만 평행사변형을 어떻게 중점 연결 정리로 증명을 한다. 자, 우리가 평행사변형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 아, 평행사변형에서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고 이쪽 마주보는 대변이라 그랬지.
네.
대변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때 평행사변형의 성질에서 무수히 많이 했잖아.
네.
어, 그러니까 아, 어떤 임의의 사각형을 중, 어, 중점을 연결을 하게 되면 무조건 평행사변형이 나온다. 한 번 더 한 거야, 저번 시간에. 뭐 거기에서 뭐 어, 참고사항에 앞에 선생님이 다 그거는 증명 하나씩 했었어. 맞죠?
네.
어, 평평, 직마, 마직, 정정, 등변, 마름모.
네.
진짜 했었어요, 선생님? 그러면은 자, 기억을 한번 되살려 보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 자, 평행사변형이 중점이 있어.
네.
중점이 있어. 그럼 중점 연결 정리까지 알면은 이게 더 빨리 증명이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걸 안 배운 입장에서는 선생님이 합동으로 다 증명을 했거든.
네.
근데 배운 입장에서는 금방 돼요. 봐봐. 쭈쭈쭈쭈쭈 맞죠?
네.
대각선, 이쪽 대각선에 자, 중점이에요.
음.
자, 반토막 맞지? 대각선에 반토막 맞죠?
네.
자, 요 대각선에 반토막 맞지? 자, 이쪽은 안 그릴게 선생님이. 이쪽은 그냥 또 이게, 이게 가성의 선이 있다고 쳐. 정신 없어지니까. 자, 이렇게 대각선이면 이거에 또 중점, 중점이잖아. 지금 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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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점이잖아. 반토막 맞아요?
네.
오케이. 자, 여기도 반토막 맞아?
음.
됐니?
네.
그러면 얘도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죠?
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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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같지? 그럼 이것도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니?
네.
여봐, 중점 연결 정리 나오니까 좀 빠르게 증명이 된다 그 얘기야. 거기 내용들이.
네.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사다리꼴 요, 여기까지 보이냐 아까?
네. 잘 보여요.
음.
자, 사다리꼴을 좀 삐딱하게 한번 그리자. 좀 삐딱하게. 자, 사다리꼴의 뜻은 얘하고 이놈하고 평행인 건 알죠?
네.
음. 그리고 선생님 보조선을 한번 그어볼게. 대각선으로 잡아. 쭈쭈쭈쭈쭈쭈 대각선으로 그을 거고. 자, 여기서도 중점을 이따 연결할 거야. 잘 봐. 여기서도 중점. 여기 중점이 되겠죠? 여기도 중점을 연결할게. 한 번에 그을게요. 자, 선생님이 빨간 걸로 중점을 쭈쭈쭈쭈쭈쭈 연결했어. 이렇게 연결했어.
대각선의 중 중점이에요?
그렇지. 여기, 여기. 대각선도 중점을 연결한 거겠지.
근데 왜 일자로 연결이 돼요?
여기, 여기서.
네.
그럼 어차피 여기하고, 잘 봐봐. 우리가 요 삼각형, 이 삼각형을 연결한 거라 치면 돼, 우선은. 왜 그러냐면은 어차피 닮음으로 증명을 우리가 여기가 공통각이잖아.
네.
똑같이. 그러면 여기가 일 대 이잖아.
네, 네.
여기도 일 대 이 해야 되잖아. 그죠?
네.
평행하니까.
네.
그리고 여기가 다 해봐봐. 여기 엇각이잖아.
네.
맞죠? 응. 그리고 중점이라 그랬으니까는 이 길이하고 또 이 길이가 같잖아. 그죠?
네.
음. 그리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도 똑같지.
네, 네.
어. 그러니까 이게 평행한 거야. 이, 어떻게 보면 이게 평행한 거야. 무조건. 이렇게.
음,
그래서 이 삼각형을 두 개를 겹쳤다고 생각해 봐봐. 내가 이쪽 삼각형하고 이쪽 삼각형이 닮음을 증명했으니까, 맞죠?
네, 네.
그럼 얘는 평행하잖아. 이게 어차피 이게 어차피 이게 부, 부분이니까.
네.
어. 그리고 어, 선생님 모르겠어요. 그럼 이것도 어차피 평행해야지. 엇각, 동위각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렇게.
어,
여기서 X, X, X. 그러니까 이, 이놈도 다 반토막이 된 거야, 지금. 여기도 다 반토막이 된 거야.
네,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보면은 삼각형이 두 개가 나오지. 이쪽에서 거꾸로 된 삼각형이 나와, 안 나와?
네.
그렇지. 그리고 이쪽에서도 거꾸로, 바로 된 삼각형이 나오죠?
네.
그럼 선생님 문자를 한번 써볼게. 자, 여기를 A라 쓰자. 좀 계산하기 편하기 위해서. 이놈을 A라 쓰면 이놈이 이에이 맞니?
네, 네.
거꾸로 돌려봐. 맞지?
네.
음. 그리고 요 놈을 B라 쓰면 중점 연결이니까 여기가 이비 맞니?
네.
오케이?
네.
그래서 사다리꼴의 중점 연결 정리는 뭐가 있냐면은 아랫변하고 윗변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이 사다리꼴의 중점이 나와. 중점 연결 정리가.
자, 정리해 볼게. 아랫변 더하기 윗변을 더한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은 이게 사다리꼴의 중점이 나온다고. 중점 연결이.
네.
중점 연결 길이라고 해야 되겠지, 그치? 연결 길이. 이런 건 안 쓰는데 그냥 사다리꼴 중점 연결 정리라고 얘기를 해. 맞아요?
네.
음. 그리고 뭐 여기서 하나 더 얘기해 주면은 사각형을 선생님이 잘 봐봐. 이쪽 부분에 오른쪽 사각형이 이렇게 됐잖아. 그럼 대각선을 이쪽에 그어주면 또 사각형이 또, 아니, 삼각형이 잘, 잘 봐. 아이고야. 잘 봐. 이렇게 그어주면 또 삼각형이 이쪽에서도 또 두 개가 나오지. 잘 봐. 이쪽에 정신 없다. 잘 봐. 이쪽에 하나 나오고 또 반대로 생긴 게 이렇게 나오죠.
네. 네.
보여요?
네.
어. 그럼 여기서도 보면은 자, 여기가 이에이야. 그죠?
네.
그럼 여기도 또 A가 되겠지.
음, 아, 네.
이해 가요? 맞지? 어. 자, 천천히 이게 좀 입체로 잘 봐야 돼. 여기가 이에이니까 여기가 A가 되겠죠.
네.
그럼 이쪽도 A가 되겠지.
네.
그리고 여기가 이비니까 이 부분, 이 부분도 어떻게 돼요?
네.
그렇지. 이쪽도 B가 되겠죠.
네.
그렇죠? 음. 그럼 여기 부분도 좀 표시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서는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이 지금 이쪽 이 가운데가 B 빼기 A라고 표시해도 되겠니?
네. 네.
거기 이제 정리가 돼 있어요. 여기서도 이것도 B 빼기 A라고 표시가 될 수 있는 거야. 이 부분도. 여기다 선생님 써볼게. 잘 봐. 당연한 거야. 잘 봐. 써볼게. 또로로 요 가운데야. 가운데 조그만한 거. B 빼기 A라고 표시할 수 있겠죠?
네.
왜 그러냐면 자, 그러면 선생님 A하고 B 빼기 A하고 A하고 더해봐. 그럼 똑같이 나와. A 플러스 B가.
네.
당연하지, 그지?
네.
어. 다시 A, A 더하면 이에이지?
네.
이에이하고 이거 더하면 또 A 플러스 B가 나, 또 나오지? 어. 그러니까 뭐 어디다가 보조선을 걷든 간에, 그치? 사다리꼴의 중점 연결 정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죠? 자, 요 부분을 선생님이 어차피 이건 쉬운 내용이니까 여기다 한 번만 더 그릴게. 저 선생님이 좀 모래시계 좀 성질에 의해서 한 번만 더 설명할게. 다 알고 있으면 좋은 거니까. 자, 사다리꼴을 선생님이 여기다 한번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자, 똑같은 걸 한번 더 그릴게요. 사다리꼴은 그릴 때 그냥 한 변만 평행하게 그리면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다 중점을 이렇게 연결을 할게요. 또.
그치? 음. 그리고 여기가 잘 봐자. 평행, 평행, 평행이라고 씁시다. 그럼 여기다 선생님 한번 요 중점에다 한번 보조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어차피 내가 이렇게 연장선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 보조선을 한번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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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관통한 거 여기 조금 이제 이렇게 맞지?
네.
그럼 뭐가 보이냐면은, 자, 평행하니까 자 봐봐, 이 길이랑 지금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같니?
아, 네.
중점이라고 선생님 얘기했으니까 같죠?
음, 네.
그리고 선생님이 평행이라고 했으니까 어차피 여기 연장선이 있으면 이게 억각이면 여기도 억각 맞죠?
음, 네, 네.
맞지?
네.
아. 그러면은 선생님이 보면 이 부분도 억각 맞지? 맞꼭지각이니까.
네.
음. 어라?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합동이니?
네, 맞죠.
합동됐죠?
네.
근데 아까 전에 똑같은 문자 쓰자. 여기를 선생님 이에이라 썼으니까 여기를 이에이라 쓸게 그냥.
네.
맞니? 그리고 여기를 이비라 썼으니까 선생님 여기를 이비라 쓸게.
네.
맞아요?
네.
그럼 이쪽 부분을 보면은 여기도 합동이니까 여기라 이에이라고 써도 되겠니?
네. 네.
됐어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여기 삼각형 뭘 볼 거냐면 삼각형에서 이 부분 있지, 이 부분. 되게 큰 삼각형.
아, 네.
뭐 얘기하려는지 알겠지?
네.
이 삼각형에서도 이게 중점 연결 정리가 성립이 돼야 되지.
음, 네.
오케이?
네.
그럼 이비하고 이에이를 반으로 쪼개면 여기도 A 플러스 B 맞니?
네.
이렇게 증명도 가능합니다. 엄마야, 맞지? 음. 그래서 사각형에서는 선생님이 이 방법하고 어떤 사각형에서는 굳이 처음에 정리를 할 때 우리가 처음에 몰라. 초등학교 그 경시 문제 보면은 우리가 이걸 안 배우잖아. 그럼 여기가 육 센티미터라고 나와. 그리고 여기가 십 센티미터라고 나와. 근데 우리가 여기 팔 센티미터인 건 알아. 원래는.
네. 네.
근데 여기를 구하래. 여기를 가운데를 이었대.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애들은 그냥 십 더하기 육 해갖고 팔 나와. 근데 초등학교의 그런 과정을 보려면은 이런 식으로 연장선을 그어. 어차피 초등학교 애들도 합동을 배우거든. 맞죠? 그럼 여기를 합동을 배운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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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합동을 배운다고.
네.
이게 합동을 우리가 증명을 선생님 좀 전에 했잖아. 그럼 여기가 육이니까 여기도 육이겠죠.
네.
맞지? 그리고 여기서 뭐 평행사변형, 여기서 이렇게 평행사변형 또 긋고 뭐 이런 식으로 간다고. 근데 어차피 십하고 육이니까 이 부분이 팔이다 이렇게 증명을 해줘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다리꼴에서는 응용 문제 같은 부분이 어디서도 많이 출제되냐면은 저런 것도 많이 돼. 막 등변 사다리꼴 있지. 등변 사다리꼴에서도 좀 생각을 해주면 이런 것들이 있잖아. 막 등변 사다리꼴은 우리가 양 옆변이 같잖아. 그럼 여기 막 잘라갖고 막 이렇게 이제 이따가 이제 스텝 투 같은 거 보면 막 X, X 이런 거 나오고 막 그래. 여기 X 나오고 여기 X 나오고 잘라서 여기가 나오고 여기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연장선에 막 이렇게 걷, 걷겠지, 그지? 맞죠? 음. 그리고 요거는 선생님이 조금 어, 좀 어려운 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좀 어려운 내용은 예제 문제 한두 개는 좀 풀어볼게요. 음. 자, 백오십 쪽 한번 요까지 하고 백오십 쪽 한번 보자. 그래도 좀 생각을 해보자 이거지. 음, 문제는 뭐 많으니까. 자, 많이 나오는 출제 유형에서 백오십 쪽에 필수 예제 한번 사 번 한번 보자. 그래도 한번 쭉 한번 스캔해 보세요. 선생님 그림 잠깐만 빨리 그릴게요. 자, 조건 한번 볼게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지금 에이비씨에서 자, 에이비디에서 에이비하고 자, 에이비하고 에이디의 길이가 같대. 됐니? 어. 그리고 여기 나온 조건이 여기가 M이에요. M이고 C고 나온 조건이 또 요 놈하고 요 놈하고 길이가 같고 여기가 육 센티미터래. 이렇게. 맞지? 음. 그리고 어디 구하라 그랬냐면 비씨의 길이 구하래요. 비씨. 여기.
음,
여기 선생님 빨간 거 한 거가 X래. 음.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가정을 해야 되는데 어떤 가정을 할 거냐면 이 비씨 있잖아, 비씨. 이 비씨와 똑같이 올라간 이 A에서 평행선을 하나만 연장선을 한번 긋자.
네.
연장선을 그냥 그은 거야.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평행이라 가정을 한 거야. 그럼 어차피 가정을 해도 좀 그림이 좀 그렇지만 어차피 막꼭지각은 똑같다는 건 알잖아. 그죠? 그리고 평행한 거에서 우리 억각, 이쪽에 억각이라는 건 알잖아. 그럼 끝났네. 그죠? 그럼 이 삼각형하고 좀 그림이 좀 그렇지만 이 삼각형이 합동 증명했죠?
맞지? 무슨 합동이냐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A 맞지? A S A A S 뭐 A. 어차피 이쪽하고 이쪽 각도 같으니까. 그럼 합동 증명하니까 요 놈도 육이네, 그죠?
네.
맞죠? 어. 그리고 우리가 평행선이라고 했으니까 이 삼각형하고 이 큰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것도 증명을 했지? 평행선이니까. 그죠? 어.